예, 제법 찬바람이 쌀쌀 맞게 부는 11월입니다. 이번 11월 리폼 어워드는 안성으로 왔습니다. 그 주인공은 안성 촌뜨기 최창숙님을 만나보러 여기까지 왔는데요. 한번 궁금하시죠? 한번 만나보러 가겠습니다.
네, 냅킨 아트 같은 경우는 어느 물건이든 어디든 이렇게 병이나 아니면 철제, 나무, 뭐 종이, 뭐 어디든지 다 이렇게 활용해서 만들 수 있는 거고요. 꾸밀 수 있는 거고, 또 느낌도 이렇게 다들 꽃무늬만 있으신 줄 아는데 이런 느낌, 또 자연스러운 좀 내추럴하게 표현하시고 싶으시면 내추럴하게도 되고, 화려하게 하고 싶으시면 화려하게도 되고, 그냥 그런 장점이 있는 공예.
이벤트 참여했다가 이게 당선이 돼가지고 받은 선물이거든요. 예, 그래서 조금
딸기 만두님께 영상 편지 한번.
<laughs> 네, 반가워요. 딸기만두님. 얼굴은 못 봤지만, 저 블로그 통해가지고 이렇게 알게 된 이웃인데, 저한테 이렇게 손수 이렇게 그리신 그림도 선물해 주시고요. 제가 사실 이게 촌뜨기라는 이름 때문에 이 얼굴을 별로 공개하고 <laughs> 싶지가 않았는데, 다들 이렇게 보시면은, 아, 왜 촌뜨기인지 알겠다, 이렇게 말씀하시는데, 저 그런가요? 아무튼, <laughs> 앞으로도 블로그를 통해서 좋은 인연으로 계속 만났으면 좋겠어요. 제가 자주 방문 못 드려도 자주 와주시는데 너무 감사해요. 사랑해요. 되게 좀 망설였었는데, 또 기회가 돼서 이렇게 또 찾아와주셔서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. 사실 보여드릴 게 없어서 되게 망설였었는데, 이제 이렇게 오셔서 편하게 해주시고, 재밌게 해주셔가지고, 촬영도 어렵지 않게 재밌게 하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도전해 보시고요. 파이팅입니다. <laughs>